직접 판매 공제조합은 아주 작은 믿음 하나로 시작되었습니다. 기업의 독점적 유통 시스템이 아닌 개개인의 유통 시스템에 대한 믿음. 더 선진화된 유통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일념 하나로 달려온 이십여 년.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가장 큰 일은 직접 판매 산업에 대한 신뢰를 만드는 것. 소비자에게는 믿을 수 있는 회원사 정보를 제공하고 혹시 모를 피해에 대한 보상과 사전 예방 교육을 진행합니다. 회원사에게는 건전한 영업 환경을 위한 자율점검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불법 업체 근절을 위해 노력합니다. 사람에서 사람으로 이어지는 직접 판매 산업의 흐름. 믿을 수 있는 환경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바른 직접 판매 산업을 만들어갑니다. 직접 판매 공제조합.